어, 끝났다!
Oh my god. 아,
어,
이 편 더 하는 거에 동의하시는 분?
저요.
저요.
오 분 정도? 아니다. 그럼 이거 끝날 텐데. 어, 앞으로 일 분 정도 더 드리겠습니다.
배터리가 없으시는 거군요.
네.
아니요? 배터리 많은데요?
근데 왜요?
시간이. <laughs>
멈추는 건 안 하세요?
네.
왜요?
그냥요.
잠깐 멈춰놓.
제가 지금 망했어.
<laughs> 이것 봐. <laughs> 완전 이상하네.
왜냐 이랬다.
내 거 이상하다고?
아니, 내 거. 아니, 언제 너 거래. 엄청 크게 <laughs> 만들고.
입체적으로 만들고 있어요.
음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저도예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아, 이게 아닌데.
고양이 같아.
아니.
와, 잘 만든다.
진짜.
내 거?
어, 오빠도 잘 만들었다.
아니? 하나 비라꺼. 제가 제일 못 만든 것 같네요, 흑유.
아니야, 내가 졌어.
난 이겼어. <laughs>
아니야, 넌 이겼어.
어, 어떡해.
아, 넌 이길 수 없을 것 같아.
어?
넌 이길 수 없을 것 같아.
시, 욕 아닙니다.
욕 아니고요.
아이고.
볼일 보는 거 맞습니다.
<laughs> 어, 일 분이 지났는데, 어, 잠시 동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